지구촌 브이로그, 오늘은 유라시아 대륙 북단에 위치한 겨울왕국 핀란드로 가봅니다. 새하얀 설원이 끝없이 펼쳐져 있고 산타클로스의 고향으로 알려진 동화 같은 나라죠. 수천 개의 호수와 숲으로 이루어진 이곳 핀란드에서 만나볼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아우, 등가렵다. 아우.
안녕하세요. MBC 오늘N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핀란드 헬싱키에 사는 서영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한국에서 만난 두 사람, 유리 씨가 핀란드로 귀국한 뒤 일 년 반 동안 장거리 연애를 했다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결혼 후 헬싱키에서 달콤한 신혼생활 중이랍니다.
어, 너무 예뻐요.
아, 한복이 진짜 잘 어울려요.
자, 그렇다면 부부가 사는 핀란드 헬싱키는 어떤 도시일까요?
핀란드의 수도 헬싱키는 도시와 자연이 잘 어우러진 평화로운 도시입니다. 일 년 중 절반이 추운 곳이지만 항구 도시인 만큼 여름이 되면 활기차고 생동감이 넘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헬싱키 앞바다가 꽁꽁 얼어붙는데요.
강도 아니고 바다가 얼어요?
시즌만 되면은 원래는 이것보다 훨씬 더 두껍게 얼음이 얼어서 사람들이 바다 위를 걸어 다니고도 하는데 올겨울은 너무 따뜻한 나머지 바다가 다
야. <gasps> 염분이 있어서 얼기 쉽지 않은데.
우와.
녹았어요.
아니 그래도 바다가 얼 정도면 정말 추울 것 같아요.
야. 오, 엄청 춥겠다. 어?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은데 영하 육 도고요. 체감 온도가 영하 십이 도예요. 핀란드에서 이렇게 추운 날씨를 버텨낼 수 있는 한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 바로 스키 바지입니다.
스키바지다.
오.
이게 안에 솜이 들어있어서 되게 독특하거든요.
아, 따뜻하죠.
스키바지가 일상복이라는 핀란드의 겨울, 이렇게 든든히 챙겨 입고 향한 곳은 헬싱키의 상징이자 대표 명소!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세나틴토리라고 하는 핀란드 원로원 광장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옥색 지붕의 건물은 헬싱키를 대표하는 헬싱키 대성당이에요. 핀란드가 스웨덴 식민지로 칠백 년, 러시아 식민지로 백 년을 있었어요. 그 중에서 천팔백 년 중반 러시아 식민 시절 지어진 성당입니다.
다른 유럽 국가의 성당에 비해서 외관이 소박한 이유, 완공 당시 러시아 정교회 건물로 사용되었기 때문인데요.
<gasps> 너무 예쁘네요.
신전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아내가 너무 소박해서 놀라셨죠? <laughs>
독립 후엔 핀란드 루터교 교회로 사용되고 있답니다. 바로 여기는 헬싱키 시민들의 부엌이라 불리는 곳.
그 다음으로 소개하는 곳은 바나카우파할리 올드마켓 홀입니다. 천팔백팔십구 년도에 오픈한 실내 마켓이에요.
핀란드에는 유독 실내 시장이 많다는데요.
일 년 중에 절반 이상이 이렇게 추운 날씨다 보니까 다른 유럽 국가들처럼 이렇게 야외에 뻥 뚫린 곳에 시장을 만들면 너무 춥거든요.
어, 장사하기 힘들죠, 그러면.
장사를 오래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실내 시장 문화가 생겼습니다.
실내면 그래도 좀 따뜻하겠죠?
오랜 역사만큼 핀란드의 색채가 여기저기에 녹아 있답니다. 핀란드를 대표하는 먹거리죠. 신선한 연어도 볼 수 있고요.
<gasps> 저 연어 진짜 좋아하는데.
어, 종류가 다양해요.
빵 위나 샐러드에 넣어서 먹는 청어, 스카겐, 새우 이런 것들도 많아요.
일단 해산물도 많고.
핀란드 전통 샌드위치에도 이렇게 해산물들이 듬뿍 들어간다네요.
어.
그리고 핀란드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이색 재료.
이게 뭐죠? 통조림 같이 생겼는데?
순록 통조림 같은 것도 있고요.
아, 순록고기.
우와, 처음 봐요.
오.
이것도 진짜 순록털이고 이것도 진짜 순록 뿔을 가지고 만든 아이템들이에요.
어.
야, 야, 순록은 진짜 보기 드물죠, 우리는.
진짜 탑, 뭐 러그 같은 용도로 사용하거나 벽에 걸어서 장식으로 쓰곤 합니다.
음.
연어 스프랑 순록 스프 같은 것도 팔고
음.
와, 순록
있어요.
와.
스프요?
요즘 같은 추운 겨울에 딱 어울리는 요리죠. 전 세계에서 순록이 가장 많이 사는 나라가 바로 핀란드인데요. 도심을 벗어나면 계절을 가리지 않고 쉽게 만날 수 있답니다.
야. 이 우리나라의 소처럼 이 순록이 일도 하고 먹거리도 제공하는 정말 친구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귀여워요. 너무 웃겨.
순록으로 만든 유명한 요리가 또 있는데요.
이거는 순록버거입니다. It was really cheap.
야, 순록 버거.
순록버거 맛은 어떤가요?
참치 먹는 것 같아요. 참치 맛이 나요.
참치요?
맛있어요. 생각한 것보다. 금액도 싸고.
보기에는 그냥 일반 버거 같은데.
순록 고기의 냄새를 좀 잡으려고 오이 피클이 들어가니까 맛이 확 상큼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핀란드 가면 꼭 먹어봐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바나카우파 할리였습니다. 다음 장소 또!
부부가 사는 곳은 헬싱키 중심가에서 기차로 약 이십 분 떨어진 동네.
헬싱키에는 엄청난 고층 건물은 없어요. 대부분 오, 육 층 이하고 아무래도 수도이다 보니 주택보다는 아파트에 많이 거주하는 편이에요.
바로 여기가 서영 씨 부부가 사는 아파트인데요. 평범해 보이지만 핀란드 아파트에는 특징이 있답니다.
여러분께 저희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 문을 하나를 더 열면 이렇게 복도가 나옵니다.
어? 그런데 문이 두 개네요.
핀란드의 많은 건물들이 이렇게 이중으로 문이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날씨가 너무 춥기 때문에 이렇게 두 겹을 해놔야 어, 찬바람이 들어오는 걸 최소화시킬 수 있거든요.
복도 끝에는 깔끔하고 아늑한 거실이 있고요.
다이닝 공간을 지나서 어, 여기가 부엌입니다.
핀란드 부엌에는 하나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싱크대 위에 이렇게 설거지를 한 뒤에 바로 올려놓으면 물이 떨어질 수 있는 rack이 있어요.
아, 바닥에 뚫려 있네.
수납과 건조를 동시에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다네요.
어, 우리도 저렇게 해도 되겠는데?
그리고 핀란드 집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공간.
여기는 저희 집 욕실입니다.
아, 역시 또 궁금해요.
시선을 빼앗는 이 강렬한 파란색 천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오, 저 수건, 수건 색깔이 이쁜데요?
저게 뭐예요?
수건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유러리.
요즘 남편이
어.
아, 도복이에요?
주짓수와 유도를 배우고 있는데 이번에 한국에 갔을 때 올림픽 메달리스트 조준호, 조준현 선생님께 유도를 배우고 왔거든요.
오!
리얼이.
<laughs> 응.
좋아요.
저희 집 욕실의 특징은 바로 사우나가 있는
어머.
야, 아니 집안에 사우나가 있어요.
건데요. 키우아스라고 하는 사우나 스토브를 한 이삼십 분 정도 이 상태로 달구면 준비가 됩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사우나를 할 때 구십 도에서 백 도 이상의 뜨거운 온도로 사우나를 즐기는데요.
야, 몸 녹겠네요.
<gasps> 야 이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어, 바로 이 김 나는 거 보세요. 예, 바로 녹아버립니다.
이렇게 레일리를 만들어가면서 사우나를 즐깁니다.
아우 부러워요. 집 안에 사우나라니.
아우, 뜨겁다 뜨거워. 외출 후 집에 와서 바로 사우나를 하는 게 핀란드 사람들이 겨울을 따스하게 보내는 방법.
아, 뜨끈뜨끈. 뜨끈뜨끈한 수증기가 내려오고 몸에 닿으면서 혈액순환을 돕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사우나를 할 때는 이렇게 사우나 모자를 쓴다는데요. 뜨거운 열로부터 두피와 머릿결을 보호해준답니다.
맞아.
<laughs> 아, 따뜻하고 좋다.
<laughs> 모자가 귀여우시네요.
자, 레일리 주세요.
자, 갑니다.
인구 약 오백오십만 명의 핀란드에 약 삼백삼십만 개의 사우나가 있다니 그 사우나 사랑이 정말 남다르죠.
아, 그만큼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다는 뜻인
뜨끈뜨끈.
아, 시원해.
거죠.
<laughs> 시원하시대요.
아, 저도 탁 지지고 싶네요.
Sauna in the winter is the best.
어, 진짜.
음, 남편.
어.
What is the meaning of sauna to Finnish people?
아, 인생?
인생이야?
아, 인생, 진짜 인생. Life. 괜찮아?
응.
Because, you know, now see 너무 추워요. And always so dark outside. So at least there's one place in the house where you can just go and be warm and cozy and bright and chill.
응.
No need to stress about the horrible weather. I, I can't even imagine living without one. Because, uh, like, you know, the winter is so long, and even in the summertime, it's still so nice to go to sauna.
핀란드 사우나의 진수는 땀을 쏙 뺀 후 이렇게 차가운 바람에 열을 식히는 건데요.
저희는 사우나 break를 가지려고 나왔어요.
Steamy.
Uh, very steamy. 역시 사우나를 하니까 피부가 뽀송뽀송해.
Mm, it, it's good for your skin. Go on that for to go.
응, 맞아.
That's why if you want a perfect skin, do sauna often.
아, cute.
핀란드에선 사우나로 고칠 수 없는 병은 난치병이라고 할 정도라는데요.
어, 사람이 그냥 <laughs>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가는데요.
아, 이 나라는 이게 일상인가 봐요.
아, 사우나 브레이크.
눈이 오는 날이면 테라스에서 이렇게 눈 샤워를 하기도 합니다.
시원하다.
으차가! 추우면 추울수록 핀란드에서는 사우나를 즐기는 묘미가 더욱 커진답니다. 따봉! 눈과 얼음으로 뒤덮인 북유럽의 아름다운 나라 핀란드에서 누구보다 따스한 겨울을 보내고 있는 서영 유리 부부. 지구촌 브이로그가 부부의 뜨거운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휘바 휘바!
지금까지 핀란드에서 서영.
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아, 제가 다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웃음이 보기 좋아요.